이제 9월달이잖아요. 9월달 저의 목표입니다. 9월달은 구독자를 500명으로 만들어 볼 거예요. 500명까지. 지금 오늘이 8월 24일 수요일인데 9월달까지 500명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벌써 9월. 조서영. 열심히 운동하자. 화요일, 목요일 7시 운동 번지 피지오. 화이팅. 할 수 있어요. 열쇠고리도 귀엽죠? 같이 운동하는 오빠가 줬어요. 화이팅! 그리고 저는 오늘부터 휴가를 떠나요. 여름 휴가예요. 초등학교 병설 유치원, 유치원 방학 중 강사 일을 끝냈고 이제 오늘이 수요일이잖아요. 수, 목, 금, 토 이렇게 4일에서 5일 정도간 여행을 떠날 거예요. 여름 휴가를 갈 거예요. 재미있게 놀다 오고 싶어요. 여러분도 건강하시고 휴가는 다녀오셨을지 안 다녀오셨을지 모르겠지만 행복하세요. 안녕.